어쩔 수가 없다라는 말이 그냥 감탄사처럼 탁
음.
음.
튀어나오는 말로 한 단어로 느껴지게끔 하고 싶었대요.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가 없다를 띄어쓰기 안 했다.
띄어쓰기 잘 모르는 거 아니고? 아, 죄송.
이건 뭐 재미도
와.
야,
야,
없고 뭐 의미도
와
신뢰받는 언론인.
없고
이게 어떻게 신뢰를 받았지 저분이?
그냥 신뢰 신뢰하는 언론인 아니에요, 그냥?
<laughs> 신뢰를 어떻게 받았지?
아, 죄송.
신랄하게 비판당하는 언론인 아니야?
뭐야?
아, 죄, 죄송하다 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그냥 웃기는 언론인으로 해요 그냥.
아, 죄송하다 했잖아.
웃기지도 않잖아.
안 웃기는 언론인, 안 웃기는 언론인.
이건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했잖아.
안 웃기는 언론인 사 위.
예.
안 웃기는 게 제일 열받지.
아니, 했잖아 지금.
어, 잠깐만요.
아, 이승연 배우 사진 준비돼 있는데 이거 그냥 스킵.
형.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거 아, 여기서 최고의 언론인 최욱 씨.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자, 이승연 배우 사진 정확하게 일 초만 띄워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야 뭐야? 에이 뭐야?
아, 아 이건 야 이건 무슨 뭐?
아, 이게 뭐야?
어쩔 수가 없어. 시간이, 시간이 어쩔 수가 없다. 시간, 시간.
어쩔 수.